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감동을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보다 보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두드려 주시옵소서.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받기를 원하옵나이다. 사랑하여서 예배하기 위해서 찬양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여사오니 하나님, 우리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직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사오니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충성하였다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모습을 네 가지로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의 허물을 사하신 예수님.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불의하고 추악한 모습으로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살아지 않는가 뒤돌아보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죄와 질병에서 구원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징계를 받으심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평화가 기-, 다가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 위에서 한 손을 펴서 하나님이 손을 붙잡으시고 다른 한 손으로 우리 인간을 붙잡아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를 치료해 주신 예수님, 이사야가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님 사랑 생각하면 뜨거운 눈물 솟구치네.
미안해요, 고마워요, 정말 사랑해요. 그리고 당신을 축복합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주의 피 우리를 보다 더 이게 하셨네. 할렐루야, 아멘.